시장을 한 발 앞서가는 스마트한 재테크 길잡이, 장중시와 시장 이슈 점검이 한 곳에. 주챔 전문가들의 실시간 무료 종목 추천과 무료 종목 상담, 증권사의 주식 테마 정보와 뉴스를 누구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는 주식 챔피언 알에스에스, 여기에 라이브 방송까지 설치해서 경험해보세요. 주식 챔피언 앱.
자, 안녕하세요. 뚜기뚜기 메뚜기의 종목 길잡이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거나 울고 웃게 만들었던 기업을 하나 선정을 해서 또 제가 전략을 드리는 그런 시간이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 먼저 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저를 어, 종목 길잡이 시간 이외에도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오후 일곱 시에 유튜브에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뭐 종목 길잡이 시간에서 다루지 못했던, 그리고 제가 주챔쇼에서 다루지 못했던 그런 이야기들을 뒷이야기를 좀 풀고 있으니까요. 꼭 오셔가지고 많은 이야기 듣고 가시고 또 재미가 있어요. 한 시간짜리인데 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은 알림 꼭 켜놔야 되겠죠. 그렇게 이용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저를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제가 밸류호텔, 수원 밸류호텔 하이엔드 육 층 연회장에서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직접 만나가지고 요즘처럼 이렇게 힘든 장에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하반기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를 제가 조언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 어떤 종목들이 조금 올라왔는지 먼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상한가에 두 종목이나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남북 쪽에서 어, 철도 쪽을 어, 검토하겠다 하죠. 철도 사업이 어떻게 될 건지 그거를 검토를 조금 해보겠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도 연결 구간을 공동 점검을 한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오늘 남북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뛰어오르는 현상이 나타났고요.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온 종목도 서른세 가지나 되는데요. 어, 이 서른세 종목 모두가 어, 모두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대다수가, 어, 남북 관련주, 남북 경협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하지만 남북 경협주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럴 때 너무 따라 붙기보다는 좀 충분히 쉴 때 한번 잡아보시는 게 좋고, 그리고 남북 경협주는 약간 도박성이 짙기 때문에요. 남북 경협주를 너무 또 맹신하고 너무 큰 비중을 싣거나, 어, 여기에 뭐 너무 큰 희망을 가지시는 것은 저는 조금 비추천드린다는 거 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종목은 세 종목이 있는데요. 미래산업, 포스코대우, 엠코르셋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급등락을 했던 종목보다는 최근에 하락세를 겪고 있는 종목을 한번 선정을 해봤어요. 바로 신라젠이라는 기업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차트를 공부를 조금 하셨다라고 한다면은 요 종목이 육만 육천 원짜리쯤 전저점이라고 부르죠. 요 자리를 지지를 할 것이다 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셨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 자리쯤 왔을 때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추가 매수하신 분들도 조금 계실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그 자리가 무너지기 시작을 하니까는 많은 분들이 손절도 하기 시작을 하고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책을 못 짜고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조언을 좀 드리고자 신라젠이라는 기업을 선정을 또 해봤습니다. 신라젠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두 번 정도, 두어 번 정도 저희가 어, 종목 길잡이 시간에서 다뤘던 것 같아요. 일단 일 차적으로 신라젠은 어, 지금 당장에 어, 팔 수 있는 약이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조금 회사 상태가 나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기업이죠. 어, 일단은 적자가 굉장히 큰 폭으로 지속이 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뭐 팔 수 있는 약이 없으니까는 결국 적자, 그러니까 유지하는 비용만 커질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도 하죠. 어, 대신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는 부채 비용이, 부채 정, 어, 총계가 낮기 때문에 뭐 부도 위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는 조금은 벗어나 있지만은 실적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말은요, 결국엔 주가가 이렇게 과도하게 급등했을 때 그 실적이 받쳐주질 않기 때문에 주가 상승했던 것을 조금 어, 지지하지를 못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신라젠 같은 경우는 삼상 임상에 들어간 약들이 지금 올 상반기에 시작이 되었는데 그게 이천이십 년 또는 이천이십일 년쯤에 끝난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종목은 커다란 이슈 없이도 이렇게 빠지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큰 이슈도 없고 악재도 없는데 왜 빠지나라고 생각하시겠지만은 어, 이 종목은 뭐 큰 이슈 없이 악재 없이 빠질 수밖에 없는 기업. 왜냐하면은 삼상 이 임상이 끝나기 전까지는 뭐 이렇다 할 만한 호재도 없고 뭐 투자할 만한 내용도 없고 굳이 이렇게 주가가 올라와서도 안 됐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삼상이 실패하게 된다면은 말짱 도루묵으로, 말짱 도루묵으로 만원대까지 이렇게 빠질 수 있는 위험성 있는 기업이라고 제가 종목 길잡이 시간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일단 지금 얘가 빠지고 있는 내용은 얘가 뭐 크게 잘못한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신라젠이 뭔가 문제가 생겼다든지 뭐 그런 내용은 좀 없는 것 같고요. 어, 악성 루머들이 조금 돌았긴 했지만은 실제로는 어, 신라젠이라는 기업 자체보다 바이오주, 요즘에 최근에 제약 바이오주 쪽에서 상당히 많은 하락을 했습니다. 네이처셀과 삼성바이오로직스 사태로 좀 신뢰성도 많이 잃어놓은 상태다 보니까는 굉장히 민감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수가 빠지고 많은 제약 바이오주들이 빠지게 되니까는 얘도 덩달아서 같이 내려가는 형태가 만들어진 것 같고요. 어, 사실 신라젠을 많이 걱정을 하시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우, 신라젠이 큰일 난 거 아니에요? 이거 망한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로 뭐 삼자배정 유상증자 이거 헛소문 아닙니까? 뭐 삼자배정 유상증자 합니까? 이런 이야기들 되게 많았지만요. 저는 그런 내용들보다는 역시나 지수 빠지면서 같이 밀렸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이 지수가 밀렸던 게 반등이 나와주기만 한다면은 충분히 큰 무리 없이 다시 한번 반등세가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저는 신라젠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너무 크게 걱정은 하지 마시고 일단은 어, 탈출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다 보니까요. 회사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나의 매수가를 일단 낮춰놔야 된다는 관점이 저는 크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매수가가 너무 높다 보면은 손실폭을 감수하고 손절을 하면 다행인데, 손실폭이 너무 커가지고 어, 이거 손절하기 너무 무서워요 하신다면은 어, 바닥을 잘 잡아줄 때, 저점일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매수가를 낮춰놓고 조금만 올라와도 본전일 수 있도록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놀라기보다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좀 생각을 해서 어떻게 잘 탈출할까를 전략을 짜는 게 좀 더 유리하다 생각이 들고요. 그런 방편으로는 역시나 어, 바닥을 잘 잡아줄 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지금 흐름으로서는 아직까지 바닥을 예측하기는 굉장히 힘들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는 하락이 내려가고 있지만요. 하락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반등이 나오는 구간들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사만 원까지는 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사만 원까지 밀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 사만 오천 원 정도 또는 오만 원 밑으로 한 번은 눌려줄 것 같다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쨌든 그 정도 눌리고 난 다음에는 반등이 이렇게 나와줄 거다 생각이 들고요. 반등의 폭은 V자 반등, 쌍바닥 또는 헤드앤숄더 차트 모양의 모양새가 나올 수 있겠지만은 어떤 형태로든지 반등은 일단은 나와서 제 생각에 한 구만 원 정도까지는 회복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기대감들이 얼마나 형성이 되어 있는지, 앞으로 어떤 뉴스가 나오는지도 이 주가 흐름에 굉장히 많은 어, 영향을 끼치겠지만, 지금 흐름으로서는 한번 역에 지금 끌어올렸기 때문에 바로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신라젠이라는 엄청나게 어, 이슈를 많이 몰아놨던 기업들이 바로 죽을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반등은 있을 것 같다. 그 반등폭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예측으로 하는 것은 바닥을 어디서 잡는지부터 먼저 체크해 봐야 되겠다. 그 말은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선 정도쯤에서 바닥을 잡고 올라오다가 어, 짧게는 한 칠만 원 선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올 것 같고요. 조금 힘만 조금 붙어준다면 구만 원 선 정도까지도 시간을 조금 들여서라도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저 정도쯤 되면 여러분들도 이제는 어, 본전이 조금 아니더라도 신라젠에 대해서는 약간 손실 감수하고 팔았다가 어, 다시 조금 가격이 조금 적정 주가를 찾아갈 때쯤에 투자하셔도 좋고, 아니면 다른 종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신라젠도 뭐 신라젠이지만은 요즘에 코스닥이 이렇게 많이 빠져있는 상태이다 보니까요. 코스닥이 반등의 여지를 조금 주는지 안 주는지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오늘 굉장히 좋은 반등의 포인트, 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힌트가 나왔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 봉 이후에 내일 봉에도 양봉이 뜬다든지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그림이 나와준다면요. 어, 코스닥도 더 이상 크게 밀리진 않고 이제 반등 모양새 만들어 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반등 모양새 때 지금 신라젠과 같은 뭐 제약 바이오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들을 탈출시킬 수 있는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걸 생각한다면 역시나 정신을 바짝 차리셔가지고 탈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죠. 그래서 어, 전략을 최대한 잘 짤 수 있도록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신라젠 같은 경우 지금은 많이 걱정하고 계시겠지만요. 뭐 너무 크게 걱정하시기보다는요. 역시나 현실적으로 탈출하는 데 힘을 쓰자라는 게 저희 오늘의 코멘트였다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만 원에서 오만 원짜리쯤에서 지지를 하는 걸 먼저 확인한 이후에 어, 매수를 좀 하시거나 조금, 어, 저기 추가 매수를 조금 진행하셔가지고 올라올 때 탈출할 수 있도록 조언을 받아가시기를 바라, 바라겠습니다.
자, 저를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종목 길잡이 시간 이외에도요, 매주 월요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제가 한 시간 정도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밖에 어, 시청할 수 없다라는 점을 어, 참고하신다면은 역시 알림을 켜놔야지만 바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꼭 참여하셔가지고요, 종목 길잡이 시간뿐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온라인에서 자꾸 다루기 힘들었던 내용들, 그런 뒷이야기들을 조심스럽게 많이 풀어놓고 있으니까요, 굉장히 재밌다라는 거 어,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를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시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칠월 이십팔일 토요일은 오후 한 시에 수원 밸류호텔 하이엔드 육 층 연회장에서 제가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어, 강의 이렇게 내용들을 뭐 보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질문도 많이 하시고 하반기 전략도 어떻게 짜야 되는지 참고 사항 많이 듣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종목 길잡이 시간을 맞춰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최대한 빨갛게 불타오르는 그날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뚜기뚜기 메뚜기의 종목 길잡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장을 한 발 앞서가는 스마트한 재테크 길잡이, 장중시와 시장 이슈 점검이 한 곳에. 주챔 전문가들의 실시간 무료 종목 추천과 무료 종목 상담, 증권사의 주식 테마 정보와 뉴스를 누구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는 주식 챔피언 알에스에스, 여기에 라이브 방송까지 설치해서 경험해보세요. 주식 챔피언 앱.